천팔백칠십오 년 일월 오일 민승호 일가 폭사 사건. 천팔백칠십오 년 일월 오일 음력 천팔백칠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조선 후기 권력 다툼의 중심에서 여흥민씨 가문의 핵심 인물 민승호와 그의 가족이 폭발 사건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고가 아닌 당시 조선의 정치적 암투와 권력 싸움에서 비롯된 테러로 평가됩니다. 민승호의 폭사는 대원군과 여흥민씨 세력 간 갈등의 극단적 결과로 해석되며 현대에도 여전히 배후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배경 여흥민씨의 권력 강화. 일. 대원군의 실각과 민비 세력의 부상. 천팔백칠십삼 년 고종은 친정을 선언하며 대원군 흥선대원군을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이후 명성황 후민비가 왕권을 장악하며 그녀의 가문인 여흥민씨가 권력의 중심에 섰습니다. 민승호는 민비의 친오라비로 병조판서와 같은 고위직을 역임하며 조정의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는 막대한 부와 권력을 휘둘렀으며 뇌물과 부패로 악명을 떨쳤습니다. 이. 대원군 세력과의 갈등. 대원군은 실각했지만 여전히 정치적 영향력을 유지하며 여흥민씨 가문과 대립했습니다. 민승호는 대원군 세력을 제거하려 했고 반대로 대원군 측에서는 민승호와 여흥민씨를 견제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조선 조정의 정치적 긴장감을 극도로 고조시켰습니다. 사건의 전개. 민승호의 폭사. 일. 선물 상자에 숨겨진 폭탄. 천팔백칠십오 년 일월 오일 민승호의 집으로 정체불명의 선물 상자가 배달되었습니다. 민승호는 아무 의심 없이 상자를 열었고 그 안에 숨겨져 있던 폭탄이 터졌습니다. 이. 폭발의 결과. 민승호는 폭발과 동시에 사망했으며 그의 아들과 어머니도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집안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었고 폭발의 충격은 주변 일대에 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삼. 민승호의 마지막 말 운현궁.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폭발 직전 민승호는 운현궁이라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대원군의 거처인 운현궁을 지목한 것으로 대원군이 암살의 배후일 가능성을 암시하는 결정적인 단서로 여겨졌습니다. 배후를 둘러싼 논란. 일. 대원군 소행설. 민승호와 여흥민씨를 제거하고 권력을 되찾으려는 대원군의 음모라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대원군은 폭발 사건 이후 혐의를 부인했지만 정치적 이해관계와 민승호의 마지막 발언 때문에 의심을 받았습니다. 이. 정적 또는 내부 세력의 개입설. 여흥민씨 가문 내부의 갈등이나 민승호의 개인적인 적대 세력에 의한 암살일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민승호는 병조판서 재직 중 뇌물을 탐하며 여러 사람과 갈등을 빚었고 이에 따른 보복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삼. 외세의 개입설.
당시 조선은 외세의 압력 속에 있었고 일부는 폭탄이라는 수법이 서양의 기술을 활용한 것으로 보아 외국 세력의 개입을 의심했습니다. 민승호 사건의 영향. 일. 여흥 민씨의 권력 약화. 민승호의 사망으로 여흥 민씨의 권력 기반이 일시적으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민비는 이후 권력을 더욱 강화하며 대원군의 세력을 완전히 몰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대원군과 민비 갈등의 격화. 이 사건 이후 민비는 대원군을 더욱 경계했으며 두 세력 간의 갈등은 조선 후기 정치의 혼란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삼. 조선 후기의 정치적 불안정. 민승호 폭사 사건은 조선 후기의 정치적 암투와 권력 다툼의 잔혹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조선 사회는 권력 세력 간의 암투로 인해 점점 더 내부적으로 혼란스러워졌고 이는 국정 운영의 안정성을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결론. 미궁에 빠진 사건. 민승호 폭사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그 배후와 의도를 명확히 알 수 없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암살을 넘어 조선 후기 권력 다툼의 잔혹함과 정치적 음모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건으로 평가됩니다.